이거 미친 미친 맛집 각이다. 씨발 먹고 들어간다니까? 아! 안돼! 눈썹 미남. 얘 레더 여우야. 아! 안돼! 어, 좋아. 아이고 뭐래. 얘들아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랜선 덕질mate 쑤메이입니다. 네, 오늘 해볼 리액션은 ENHYPEN의 Sweet Venom 뮤직비디오인데요. 제가 바로 어제 갑작스레 올렸던 ENHYPEN의 ORANGEBLOOD 컴백 기념 벼락치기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재밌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컴백에 있어서 타이틀곡 뮤비 리액션 안 할 수가 없었고 이거는 불가항력적이었다 정도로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어제 그 벼락치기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굉장히 지금 그 Sweet Venom이라는 타이틀곡에 대해서 지금 기대감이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사족은 갖다 버리고 지금 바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 도입부, 아! <laughs> 도입부 베이스라인 미쳤다니까? 아, 어머어머어머어머. 그냥 레트로 락스타로 나가시겠다? 어머어머, 레이즈 앞광고신가요? 어머어머, 야. 아, 야, 조명 색감이랑. 아, 미치. 야! 야, 이 사람 누구야? 어, 끼쟁이. 아, 이게 포인트 안무인가봐요. 아! 안 돼! 눈썹 미남. Venom. 아니, 이게 미쳤다니까, 지금? 아니, 이 베이스 라인도 미치겠는데, 지금. 아. 이거 나왔던, 인물이 바뀌었나? 나왔던 것 같은데? 뭐지? 아, 멤버가 바뀌었네. Sweet. 아, 네! 어머어머, 자켓. 예, 레더 여우야. 아, 네! 어머, 좋아. 아이고, 그거 뭐야. 뭐래. Sweet Venom. 아, 나 이게 미쳤다니까? 이 코러스 뒤에 이거 똑똑똑똑똑똑 이 소리가 너무 심장을 막 더 bounce bounce하게 해. 영원 따위 포기할게? 아, 빨리 터트려줘! 어머, 아니, 심장 터트리는 거 말고.
어? 얘네 봐라? 얘들아! 가자! Venom. 아, 얘네 큰일이다, 근데. 누구예요? 잠깐만. 얘 지금 센터 누구야? Sweet Venom. Believe. 아, 제가 분명 어제 preview 봤을 때도, 뮤비 티저를 봤을 때도, 어? 이거 조금, 이거 미친 맛집 각이다 했었는데? <laughs> 아, 세상에, 잠깐만. 아, 이러면 좀 곤란해. 요즘 남돌들 왜 이러지? 아니, 요즘 남돌들 곡 왜 이렇게 잘 뽑아요? 진정하고 이 감상평부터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도입부 베이스, 제가 어제부터 계속 말했죠. 이 도입부의 이 둥둥둥 이 베이스 라인부터 그냥 끝났다니까. 그냥 씹어 먹고 들어간다니까. 개빡치게. 아, 안 빡쳐요. 나는 이번 이 Sweet Venom 타이틀곡이 나왔잖아요. 일단 팬분들 반응이 가장 궁금해. 왜냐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이전에 ENHYPEN 하면은 좀 이렇게 팬덤이 좋아할 만한 뭔가 개성 있는 컨셉의 곡이라던가 아니면 되게 강렬한 그런 느낌의 곡들을 위주로 활동하신 걸로 아는데, Sweet Venom은 비교적 좀 대중성이 좀 강해진 느낌? easy listening을 좀 이렇게 타겟으로 맞춰서 나온 곡 같거든요. 근데 이번 곡에서 또 재밌는 게, 제가 원래 가사를 잘 이렇게 듣지 않거든요. 노래를 감상할 때. 타이틀곡의 가사를 좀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막 일반적인 사랑 노래보다는 좀 이렇게 뭐 혈관 속에 어쩌고 막 venom 이런 게 나오니까 사실 조금 일반적인 그런 대중가요 가사와는 살짝 거리가 있는데, 기존의 그 ENHYPEN의 그 뱀파이어 세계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제목에 애초에 venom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는 가사들이란 말이에요. 그 venom에 좀 비유한 그런 내용의 가사로 읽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ENHYPEN의 세계관에 대해서 좀 무지한 일반 listener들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가사와 곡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가사가 너무 씹통스럽지 않으면서도 애초에 타이틀에 venom이란 말이 들어가니까 저처럼 이 ENHYPEN 세계관에 대해서 정보가 무지한 일반 listener들도 거부감 없이 느껴져서 그냥 일반 대중들이나 아니면 기존의 ENHYPEN의 팬덤분들도 모두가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easy listening의 곡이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가사가 그런 부분에서 재밌었고, 저는 일단 이 곡을 보면은 말씀드렸듯이 도입부의 그 베이스 라인이 그냥 미친놈이고 그냥 맛집 개맛집이고, 저는 그 부분이 좋았어요. Pre-chorus 쌓아가는 그 빌드업의 과정에서 이제 그 딱 코러스 넘어가기 직전에 희승씨라고 했나요? 그 어제 엔진분들이 너무 감사하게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댓글로 그 high pitch 그 가성 하시는 분이 희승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분의 그 혈관 속의 그 가성 파트가 너무 막 짜릿하고 막 그냥 막 이제 카타르시스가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또 되게 Sweet 하면서 중독성 있는 hook으로 넘어가는 그게 어우 너무 좋아. 그리고 코러스도 코러스인데 그 코러스 이후에 막 히히히히 하면서 계속 그 중독성을 불러일으키는 그 부분 있잖아요. 자세히 들어보면은 또 똑똑똑똑똑똑 하는 그 타악기 같은 그 소리가 더 이 심장에 이 bounce bounce 하는 느낌을 더 이렇게 돋아주는 느낌이라서 너무 아 이거 진짜 중독성이 미쳤는데 지금 계속 그 Sweet Venom 그거 계속 지금 맴돌아. 큰일 났어 나. 그러니까 저의 지금 이 감상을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제 비전문가 그냥 오타쿠 씹덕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이 저의 지금 이 심정을 전달할 수 있을지 이 적당한 표현이 떠오르지가 않네요. 약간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실진 모르겠는데 비유를 하자면 제가 최근에 발매되었던 우리 정국님의 Standing Next to You 처음 들었을 때 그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거든요. Snack You는 좀 더 이렇게 거물 팝스타의 웅장한 그 퍼포먼스 무대를 오 이렇게 입틀막 하면서 이렇게 지켜보는 그런 느낌이라면은 이번 이 ENHYPEN의 Sweet Venom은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딱 그 콘서트 standing에 가서 그 현장의 무드에 그냥 내 몸을 실어가지고 같이 리듬 이렇게 타면서 Sweet 하면서 그냥 같이 이렇게 아우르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 두 아티스트 다 되게 팝송의 그 vibe가 엄청 뿜뿜한데 살짝 결은 다른? 그래서 둘 다 내가 처음 들었을 때 오 미쳤다 이건 진짜 완전 그냥 what the crazy 이거 상태인데 살짝 결이 다르다. 아무튼 둘 다 소름이 끼쳤다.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의 감상평을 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또 흥분해가지고 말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시간을 잡아먹었는데 이제 감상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간단하게 타이틀곡 Sweet 이 Sweet Venom에 대한 소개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곡 Sweet Venom은 이 전에 Dark Blood 타이틀곡이었던 Bite Me 이거의 연장선에 있는 곡이래요. 오, 그래요? 희생으로 자신의 사랑을 증명한 뒤 세상의 유한함과 필멸성을 깨달은 소년이 온몸에 독이 퍼지더라도 너의 곁에서 버틸 것임을 다짐하는 이야기를 담았대요. 너의 이 독은 달콤하고 내가 살아있음을 실감하게 한다는 소년의 마음을 장난스러우면서도 리드미컬하게 표현한 곡이라고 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봤는데 이번에 총괄 프로듀서님이 무려 Hitman Bang Introduce Hit It 우리 뱅시영님이 맡으셨고, 네, HYBE 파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슬로우 레빗님과 처음으로 같이 작업한 곡이라고 하네요. 오, 몰랐어. 그러고 이 ENHYPEN의 멤버 제이님이 작사에 또 참여했다고 하시네요. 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ENHYPEN의 Sweet Sweet Venom 뮤비 리액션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조금 더 쑤메이의 채널을 알아가고 싶다, 좀 더 지켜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엔진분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쑤메이한테 리액션 요청을 원하시는 내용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번 앨범 혹은 이번 타이틀곡에 대한 의견 및 또 다른 감상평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Sweet Venom!
Sweet venom, sweet venom. 영원 따윈 포기할게 right now. 지금 내게 너 줄게.